집에 어르신들이 계신 분들은 꼭 이 미끄럼 방지 손잡이는 쓰셔야 합니다. 백오십 킬로그램 초강력 내하중. 이것을 있으면 더 이상 넘어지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. 설치가 간편해서 펀치 프리로 가볍게 집으면 물체에 딱 달라붙습니다. 나무든 유리든 벽면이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장실을 하나씩 설치하면 노인이나 임산부 목욕할 때 더 이상 미끄러질 염려가 없습니다. 변기 옆에 하나 설치하면 아무리 쪼그리고 앉아 있어도 쉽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. 유리문과 창문에 하나씩 설치하면 쉽게 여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헬스기구로도 쓸 수 있습니다. 다용도 디자인으로 매우 편리합니다. 오늘은 원천 공장 직거래에서 원 플러스 원, 투 플러스 투, 많이 사면 많이 증정합니다. 빨리 집 여기저기에다 설치해주세요.